어린이를 내려다보지 마시고 쳐다보아 주시오. 어린이에게 경어를 쓰시되 늘 부드럽게 하여 주시오. 이발이나 목욕 같은 것을 때맞춰 하여 주시오. 잠자는 것과 운동하는 것을 충분히 하게 하여 주시오. 산보와 원족, 소풍 같은 것을 충분히 하게 하여 주시오. 어린이를 책망하실 때에는 쉽게 성만 내지 마시고 자세자세 타일러 주시오. 어린이들이 서로 모여 즐겁게 놀 만한 놀이터나 기관 같은 것을 지어 주시오. 어린이라고 하는 용어조차 없었던 시기에, 어린이에 대한 인권에 대한 인식조차 없었던 바로 그러한 시기에 소파 방정환 선생님은 색동회를 만드시고 1923년 5월 1일 어린이날 선언문을 발표하였습니다. 그 선언문 중에 일부가 방금 읽어드린 말씀의 내용입니다. 요즘 이 말씀을, 이 글을 읽으면 격세지감을 느끼게 되죠. 요즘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2023년 기록으로는 0.72명이라고 합니다. 4분기에는 0.65까지도 내려갔었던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 어린이가 이렇게 보기가 귀하고 집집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정말 귀하게 키우고 있는 오늘의 현실의 관점에서 본다면 참 세상이 많이 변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위대한 기적 하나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본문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사건에 주목하고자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이야기 속에 한 어린아이가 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는 어린아이가 제대로 인간으로 취급을 받지 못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당시 이스라엘도 아마 옛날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상황이 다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을 성경은 흥미롭게도 오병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여자와 어린이가 사람의 수로 계산되지 않는 문화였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어린이가 사람으로 취급받지 못하고 있었던 그 시기에, 그 시대에 한 주인공 어린이가 등장을 하는 겁니다. 그것도 오병이어 기적의 바로 촉발자의 역할을 그 어린아이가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은 바로 이 사실을 우리에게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을 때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오고 있는 그 모든 많은 사람들을 측은히 여기셨고 연민을 느끼셨습니다. 그들을 어떻게든 먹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드셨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배고픔을 생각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을 가지시고 빌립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물으시죠. 예수님의 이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빌립은 나름 빠른 계산과 더불어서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빌립은 사람들의 숫자를 어림잡아 세웠고 그리고 그들을 먹일 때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들까를 빠르게 계산을 하였습니다. 그런 면에서 빌립은 아주 정확한 대답을 예수님께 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제자 중 하나였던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역시 그러하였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예수님께 대답을 합니다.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안드레 역시 계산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안드레는 예수님 앞으로 한 아이가 다가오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의 손에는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가 들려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하죠. 그러나 그는 그것을 보면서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정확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안드레가 예수님께 말하고 있는 이야기의 중심은 이 뒷부분에 강조점이 있겠습니다. 빌립도 안드레도 모두 어른답게 지혜롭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어른다운 대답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의 결론은 이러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먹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답이었습니다. 바른 판단입니다. 인간적으로 본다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신지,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의도를 가지고 계시는지를 만약에 계산에 넣지 않는다면 그 대답은 명확한 정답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는 한 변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계셨다라는 것이고, 또 그 예수님께서 능력을 가지고 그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셨다. 그들을 먹이기를 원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 사실을 알기를 원하셨지만 제자들은 그 사실을 계산에 넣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흔히 자주 실수하는 그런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어른답게 계산을 할 줄 알지요. 어떤 일이 발생할 때마다 아, 이것은 이렇게 처리해야 하지. 이것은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들 거야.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는 것이 마땅하지. 나름대로 지혜롭게 판단하고 계산할 줄 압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는 그 계산의 과정에서 살아계시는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주님, 역사하시는 성령님에 대한 계산을 넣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바로 이 제자들이 그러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어린아이는 왜 예수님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나왔을까요? 이 어린아이가 나오면서 내가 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드리면 예수님께서 아마도 5,000명을 먹이실 수 있을 거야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나왔을까요? 아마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내가 이것을 예수님께 갖다 바치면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실 거야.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왔을까요? 아마 그 아이는 그런 믿음을 갖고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 아이에 들려 있었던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어쩌면 어머니의 손에 의해서 그에게 들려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측은히 여기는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배고프실까봐 그 아이의 손에 들려서 어머니가 예수님께 보내는 그와 같은 물건이었을 수도 있겠죠. 어쩌면 이 어린아이가 그냥 예수님이 좋아서 자기의 손에 들려있던 것을 들고 예수님께 나왔을 그런 선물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린아이는 무작정 어쩌면 그저 작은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예수님께 선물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예수님 이거 잡수세요. 예수님 이거 드시고 힘내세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갖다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작은 선물을 가지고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 내셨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이 어린아이, 또 이 어린아이에게 들려 있었던 바로 이 오병이어, 이 음식으로부터 놀라운 기적이 시작됩니다. 자그만치 어른 남자만 5,000명이 먹었고 나머지 여인들과 어린아이들이 함께 먹고도 12광주리가 남게 되는 놀라운 풍성한 식사가 이루어졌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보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정말 우리 어린아이들을 존중하고 있는가? 만약에 이런 질문을 던진다면 아마 단번에 여러분께서는 대답하실 겁니다. 당연하지요. 우리가 얼마나 아이들을 잘 키우고 있는데요. 얼마나 정성스럽게 아이들을 잘 길러내고 있는데요. 라고 대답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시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어린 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능력의 부분에서 우리 어른들과 똑같은 능력의 존재로 그렇게 인정하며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또 신앙의 영역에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신앙의 동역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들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린아이들을 도상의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아이들은 자라나는 존재죠. 자라나고 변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의 능력을 때로는 제한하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너는 아직 크지 않았어. 너는 아직 아니야. 이거 할 때가 아니야. 이런 거 생각할 때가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아이들의 생각을 제한하고 상상력을 제한하고 그리고 그 아이들을 도리어 묶어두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아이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무력한 존재가 아닙니다. 어른들이 허락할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만 되는 그런 존재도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름이 되면 여러분께서 아마 아이스로 되어 있는 그런 아이스크림들, 막대 아이스크림을 아마 드시는 경우들이 있을 것입니다. 막대 아이스크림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건 누가 발명한 건지 아십니까? 1905년 프랭크 에퍼슨이라고 하는 그런 어린아이가 11살 때 그 막대 아이스크림을 발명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 발명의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 귀마개, 귀를 막는 그것도 역시 어린아이가 발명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특별한 신호등 체계가 있지 않습니까? 예상할 수 있는 예측 가능한 신호등 체계가 있습니다. 이것을 맨 처음 생각해낸 사람이 한국 어린이입니다. 우리나라 어린이가 발명한 것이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1999년 목포 용호초등학교 6학년 서대웅 어린이가 생각해내었고 그것이 적용이 되어서 우리나라의 많은 여러 신호체계에 적용이 되고 활용이 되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이런 일들을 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능력은 단지 물건의 발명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레타 툰베리라고 하는 사람, 스웨덴의 한 어린 소녀입니다. 15살 나이에 기후변화에 대한 문제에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홀로 의회의 건물에서 기후를 위한 학교 파업의 시위를 벌이면서 지구온난화 문제에 대한 대책을 촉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홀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한 명의 소녀의 목소리가 점점 더 커졌고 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이 함께하게 되었고 결국 전 세계에서 지금 수백만의 사람들이 함께하며 기후 문제를 함께 염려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 어린아이가 기후 문제, 위기 문제의 운동의 출발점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것을 격려하는 일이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그저 단지 도상에 있는 미완의 존재가 아니라 그냥 발전은 하고 있지만, 아직 발전하고 있지만 그 단계 단계마다 그 자체로서 온전하게 존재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우리 어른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언제 어른이 됩니까? 13살이 되면 어른이 됩니까? 16세가 되면 어른이 됩니까? 18세가 되면 어른이 됩니까? 법적으로, 정치적으로 그런 규정을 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어른들 역시 여전히 성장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완성을 향해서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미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온전하게 존재합니다. 이것이 어른이죠. 아이들 역시 그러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아이들을 창의적으로 격려하며 키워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신앙의 문제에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어른인 내가 아직 신앙이 온전하지 못한데 어린아이는 당연히 어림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린아이들의 신앙을 폄하하고 또 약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 어린아이들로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했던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사무엘은 어린아이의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습니까? 어린 다윗은 이스라엘 군인 어른들이 힘들어하고 있었던, 그리고 두려워하고 있었던 골리앗을 물맷돌을 들고 돌진하여서 골리앗을 쓰러뜨리지 않았습니까? 어린 다윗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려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를 부르면서 환영했죠. 그때 그 자리에 어린 아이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성경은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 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어린아이가 그저 떠드는 것처럼 들렸던 그 호산나 소리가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하시는 찬양 소리가 되었다라고 예수님께서 다시 재해석해 주신 것입니다. 어린아이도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합니다. 하나님은 어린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한 어린아이가 있었습니다. 교회에 잘 나오던 어린아이였는데 그만 소아암에 걸렸습니다. 어린 나이가 소아암에 걸렸으니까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런데 어머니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어머니였지만 아버지는 신앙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빠는 자신의 아기가 소아암에 걸리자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네가 하나님을 믿었는데 왜 이렇게 됐겠느냐라고 말하면서 도리어 하나님을 원망할 것을 아이에게 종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소아암을 앓고 있는 이 아이는 그 신앙이 단단했습니다. 어린 아이는 아빠에게 말하였습니다. 아빠, 나는 아빠와 엄마를 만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그런데 혹시 내가 일찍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된다고 할지라도 슬퍼하지 마세요. 하늘나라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셔서 나를 잘 돌봐주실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품으로 그 어린아이는 그만 세상을 떠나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신앙을 붙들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아들의 모습을 본 아버지는 이후에 아들이 간 그곳에 나도 가야 되겠다고 말하면서 교회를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이 아빠를 구원하였고 아빠를 신앙으로 이끌어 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어린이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우리 어린아이들은 신앙의 동반자들입니다. 신앙에 함께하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는 어린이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어른은 어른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서로 격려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어린아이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지요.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지 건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제자들이 누가 큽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린아이는 우리에게 도리어 많은 것들을 가르쳐 줍니다. 어린아이가 우리의 스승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린아이만 어른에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어른도 어린아이에게 배우고 있고 반드시 배워야만 합니다. 정직한 아이, 엄마 아빠를 믿고 완전히 의지하고 있는 아이, 편견이 없는 아이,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 그 아이들의 모습에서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의 방향을 깨닫고 배우게 됩니다. 아이들이 자라나는 것을 봅니다. 아이들이 태어나서 처음에는 꿈틀거리다가 그 다음엔 기다가 앉다가 또 그리고 일어나고 그리고 걷지요. 여러분, 이 아이가 태어나서 걷는 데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1년도 넘게 걸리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끊임없이 꿈틀거리고 끊임없이 기어가고 끊임없이 앉으려고 하고 끊임없이 서려고 하고 끊임없이 걸으려고 합니다. 마침내 걸어가죠. 우리가 이 아이들의 모습에서 인내를 배우고 끊임없는 노력을 배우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이들의 모습을 소파 방정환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는 순복 덩어리다. 마른 잔디에 새풀이 나고 나뭇가지에 새움이 돋는다고 제일 먼저 기뻐 날뛰는 이도 어린이다. 봄이 왔다고 종달새와 함께 노래하는 이도 어린이고 꽃이 피었다고 나비와 함께 춤을 추는 이도 어린이다. 별을 보고 좋아하고 달을 보고 노래하는 것도 어린이요. 눈 온다고 기뻐 날뛰는 이도 어린이다. 산을 좋아하고 바다를 사랑하고 큰 자연의 모든 것을 골고루 좋아하고 진정으로 친애하는 이가 어린이요. 태양과 함께 춤추며 사는 이가 어린이이다. 우리는 어린이를 통해서 인생의 길을 배우게 되고 참다운 행복의 길도 배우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어린이는 또한 우리의 스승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봅니다. 안드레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있는 어린아이를 주님께 보이면서 말씀하죠. 여기 이렇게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말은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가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라는 말로 1차적으로 읽히지요. 그런데 이 말은 또 다른 의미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들고 있는 어린 아이가 있습니다. 이 어린 아이의 행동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변수가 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말로 또다시 읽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변화 줄 수 없을 거야. 이 어린아이의 행동은 절대로 어떤 큰 변화를 이룰 수 없을 거야 라고 하는 어른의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고, 그리고 우리는 많은 어른들은 그 혜택을 입게 되었습니다. 어린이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었고 축복 자체가 되었습니다. 어린이의 헌신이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어린이날, 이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어린이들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하는 신앙의 동반자요, 그리고 능력을 가득 품고 있는 가능성의 사람들이요, 그리고 우리의 또 신앙의 선생이며 삶의 선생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귀하게 여기며 함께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